현재 강원 동해안은 지형적인 요인으로 구름 많고 강원 북부 동해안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구름 많고 그 밖에 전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륙지방에는 박무나 또는 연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산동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고 제주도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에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 일부 지역은 아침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점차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구름 많다가 오후에 차차 맑아지겠으나 강원도 영동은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밤에 구름 많고 한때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도 영동은 밤부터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있겠고 특히 모레 새벽부터 낮 사이에 많은 눈이 오는 곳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경상북도 일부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산불을 포함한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밤사이 찬 공기가 유입되고 맑은 가운데 복사냉각이 더해져 오늘 아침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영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고 낮에는 일사이에 기온이 오르면서 어제보다 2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또한 기온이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에 내륙 일부 지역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